Play this record as frequently as possible.
아니 이게 근데 가로로 하니까 지금 어디를 쳐다보고 해야 되지? Hi, 쏭트리입니다. <laughs> 처음으로 닉네임을 얘기해보는데 전 쏭트리라고 하고 트리는 그 트리의 트리예요. 그 나무의 트리. 아니 이거 올리버 선생님 유튜브 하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분 예전에도 얘기했나? 인사할 때는 어떻게 했는지 기억 안 나고 작별 인사, 아니 영상을 끝내실 때 바이 이러시거든요. 저도 약간 그런 걸 좀 만들고 싶네요. <laughs> 지금 평소에는 제가 세워놓고 찍는 게 편해가지고 세로로 찍었는데 한 구독자님께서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네, 지금 거짓말 안 하고 한 4번 정도 영상을 끊었어요. 스스로. 방해 요소들이 계속 생겨서. 근데 지금 또 곧 <laughs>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냐면 <laughs> 일단은 목이 말라서, 목이 마른데 물을 안 마시고 사탕을 먹죠. 호울스, 하나밖에 안 남은 호울스, 귀한 호울스를 먹어볼게요. 오늘은 원래 여기서 영상을 찍을 때 세로로 놓고 찍거든요. 근데 한 구독자님께서 가로가 더 낫다고 하셔서 <laughs> 가로로 찍습니다. 저는 구독자가 몇 명 없어서 피드백을 주시면 아주 바로바로 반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피드백 마구마구 주세요. 자, 오늘은 퇴사하는 날이에요. 그 전에도 퇴사 전 브이로그에서 막 정리하고 막 그런 영상을 올렸었는데 드디어 오늘 퇴사하는 날이고 기분은 시끄러운 것 같죠? 기분은 시원섭섭합니다. <laughs> 시원하다는 건 편한 직장에서 조금 벗어나서 열심히 일하고 싶은 그런 의미에서 시원한 거고요. 섭섭한 거는 또 같은 이유로 이렇게 조금 자유롭고 좀 편한 직장에 떠나서 서운한 거, 그리고 동료분들 저랑 같은 사무실은 아니지만 맞은편 사무실에 계신 분들이랑 안녕을 해야 한다는 거, 그게 조금 서운하네요. 하지만 새로운 직장에 가서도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고요. 그러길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은 아까 오전에는 청소도 하고 정리 다 하고 이제는 할 게 없네요. 오늘 근무 시간까지만 열심히 일하면, 열심히 <laughs> 하던 대로 이렇게 하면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일해서 참 좋았어요. <laughs> 지금 오늘 옷을 약간 이렇게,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같이 근무하셨던 선생님이랑 같이 저녁 식사하기로 했고, 그 다른 사무실에 이제 사직서 제출하고 근무일지 같은 것도 썼었거든요. 그것도 제출하고 해야 돼서 그거를 내고 선생님이랑 같이 근무하셨던 선생님 했던 선생님이랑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 취준을 누구보다 정말 응원을 많이 해주신 분이셨어요. 선생님께 <laughs> 이 유튜브를 알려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보시면 웃겨하실 것 같은데 선생님 혹시 보신다면 사랑해요. <laughs> 매 영상마다 고백 타임이 있다는 건 저의 유튜브의 특징이라고 해둡시다. 이 유튜브가 진짜 웃긴 게 정말 <laughs> 제가 유튜브 찍기 전에 저희 언니가 유튜브 맨날 하라고 할 때 에휴, 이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돼. 에이, 구독자 우리 가족들이랑 친구들밖에 없겠지. <laughs> 근데 진짜 거의 그래요. 근데 친구들이랑 가족들이 구독해주는 것만으로도 전 좋고, 원래 조용한 관종이라 또 너무 많은 관심을 받으면 또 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어쨌든 제 일상을 이렇게라도 기록을 한다는 것 자체도 전 좋기 때문에 <laughs> 웃픈 얘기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마음은 좋습니다. 어제 잠도 잘 잔 것 같고 이제 입사 다시 하기까지 시간이 조금 있어서 친구가 강릉에 있어요. 친구야 보고 있니?
그래서 강릉에 있는 친구 집에 가기로 했고 하루는 하루 반나절 정도는 혼자 시간을 보내고 저녁에 친구 만나고 그 다음날까지 이렇게 같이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강릉 갔을 때도 제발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원래 너무 좋거나 그러면 정신없어가지고 영상 찍을 생각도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정신을 차려야 돼. 다음 영상이 강릉 여행 영상이길 바라면서 오늘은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취준생분들도 나의 응원, 취준생분들도 응원하고 나의 친구들, 가족들 모두 응원합니다.